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온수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온수기를 저희가 바꾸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녹물입니다. 온수기에는 크게 이제 법랑, 도자기 법랑, 그 법랑입니다. 법랑으로 된 이제 온수기가 있고 우리나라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 스틸로 된 스댕으로 된 온수기가 있습니다. 차이점은 법랑, 녹도 안 슬고 보온력도 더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무겁기 때문에 다 도자기로 만드는 게 아니라 철로 된 통을 법랑으로 코팅을 하는 겁니다. 처음엔 되게 좋은데 쓰다 보면 균열이 생기고 철과 물이 닿으면서 녹이 슬어서 빠르면 3년, 많이 쓰면 10년 정도 후에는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하나, 이 스댕 재질은 아시다시피 녹이 안 스는 재질입니다. 근데 사실 정확히 말하면 녹이 아예 안 스는 건 아니고요. 녹이 슬긴 씁니다. 거의 안 스는 거지. 스테인레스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200 시리즈, 300 시리즈, 400 시리즈 숫자가 높을수록 좋긴 합니다. 대부분의 한국에서 파는 건 이제 300 시리즈, 뭐 304 뭐 이런 걸로 된 스테인레스 재질인데 금속이다 보니까 온수를 쓰면 또 냉수가 들어가면서 온도가 낮아지면서 이게 팽창을 했다 수축을 했다 하면서 균열이 생겨서 이게 온수기가 터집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엔 좀 이제 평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볍습니다. 녹과 무게는 자유롭지만, 조조야 딴 데 가서 먹을래? 조조가 간만에 뼈 줬더니 너무 좋아해서 그냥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테인레스가 아까 말했다시피 종류가 굉장히 많다고 했죠. 200대는 그냥 녹이 잘 씁니다. 그래서 거의 잘 사용하지 않고 400대 STS444 스테인레스로 이루어진 온수기를 샀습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이것의 장점은 더 잘 버팁니다. 팽창이나 수축이나 이런 거에 더 잘 버티고 튼튼하고 녹도 더 안 슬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는 5년을 보증해 줍니다. 스테인레스 통 보증을 5년 해주고 보통 10년 이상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더 비싸지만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한 브랜드밖에 없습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귀뚜라미, 경동, 뭐 기타 브랜드, 그리고 뭐 일본 거죠, 린나이 이런 브랜드도 스테인레스는 이제 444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굉장히 비쌉니다. 비싸도 좋으면 쓰지 않겠냐 하는데 가공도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온수기로 쓰는 브랜드가 굉장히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두 군데 브랜드가 있는 걸로 아는데 거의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파는데 오소라는 브랜드입니다. 노르웨이 제품이고요. 노르웨이가 추운 동네인가? 추운 동네라 그런지 이런 것도 이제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온수기 물 끓이는 걸 히팅봉이라고 하는데, 이제 히팅봉이 대부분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브랜드에서도 약간 프리미엄 등급엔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데 국내에 수입하는 건 다 프리미엄 브랜드만 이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를 다 킬 수 있고 하나만 킬 수도 있습니다. 10도에서 70도까지 하는데 하나만 꼽았을 때 한 6시간 정도 걸리고요. 두 개를 동시에 다 켰을 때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물론 그만큼 전기는 더블로 먹겠죠. 그래서 제가 요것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와이파이로 핸드폰으로 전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플러그입니다. 요거는 스펙이 10A짜리 2300W까지 로드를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히팅봉이 두 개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죠. 각각 2000W, 토탈 4000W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4개짜리 bundle pack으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4팩에 3만 얼마 정도 줬던 것 같습니다. 전기세도 아껴볼 겸 바꾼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용량이 저기 350리터짜리인데 저희가 쓰기엔 너무 큽니다. 아무리 이제 보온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100% 보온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집 안에 놨으면 모르겠는데 강원도 인제 같은 경우에는 한겨울에 추울 때 막 영하 25도 막 30도까지 떨어집니다. 극한의 추위라서 열기가 계속 빠져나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데우고 열기 나가고 데우고 열기 나가고 전기세도 더 많이 나오겠죠. 전기세도 아껴볼 겸 용량을 줄여봤습니다. 이제 보통 1인당 샤워할 때 50리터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두 부부가 살고 있기 때문에 100리터가 필요한데 20, 30리터 더 큰 거 사면 좋다고 해서 150리터짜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급하면 두 개 다 키면 되니까 2시간이면 다 또 이제 온수가 나오기 시작할 테니까요. 가격은 놀라지 마시죠. 150리터인데 무려 120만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프리미엄으로 생각하는 이제 귀뚜라미 경우 린나이 같은 경우 150리터면 30만원? 30에서 40만원이면 사는데 거의 3배 됩니다. 환율이 올라서 120만원이지 올 중순까지 한 90만원대 판매했었는데 환율이 <laughs> 너무 올라가지고 너무 비싸졌습니다. 저희는 다행히 90만원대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120만원대입니다. 설치를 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맞는 배관 자재들을 샀습니다. 이번에 할 거는 좀 복합적입니다. 펌프실에서 바닥으로 오는 건 XL 파이프, 15A XL 파이프로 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저희 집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에이콘이라고 하는 PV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온수까지 연결할 건 이제 동파를 할 때 히터를 켜놓기 좀 그래서 열선을 감아놓을 예정인데, 열선은 PV관 같이 이제 플라스틱 재질은 위험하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관을 준비를 했습니다. XL에서 스테인레스 관으로 온수기를 연결할 거고요. 이 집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다시 PV로 에이콘으로 연결할 거기 때문에 이 자재가 막 굉장히 짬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XL 파이프도 자를 수 있고 에이콘 PV관도 자를 수 있는 이제 커터입니다. 이게 좀 더 이제 꺾여 있습니다. 각이 좀 더 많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PV관 같은 경우는 90도로 잘라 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에 제가 샀던 이 라운드로 된 거에 놓고 쓰기에는 살짝 각이 틀어질 것 같아서 그냥 하나 더 샀습니다. 요거는 이제 9,000원 정도 주고 샀고요. 요거는 이제 스테인레스 요거 자르는 커터입니다. 동관, 스테인레스관 다 자를 수 있고요. 비싼 브랜드라서 여러분 굳이 이런 것까지 사실 필요 없는데 요거 쓰시려면 어쨌든 요렇게 생긴 거 사시면 됩니다. 그라인더나 이런 걸로 자르셔도 되는데 마감이 좀 깨끗하지 않겠죠. 아무래도 이 전용 커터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라인더로 괜히 자르다 손가락 날아가면 여러분들 손해니까 저같이 이제 쫄보 내지 초보는 이런 거 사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에 소개시켰던 각종 배관들, 전선, 콘센트 꽂을 수 있는 돼지코 <laughs> 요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 온수기 이제 뚜껑입니다. 구매한 데서 스탠 주름관 사용한다니까 거기 맞는 연결 부품들을 이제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이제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전선 두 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냉수가 들어가는 곳, 온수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가 참 좋은 게 보통 이 온수 나오는 게 이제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냉수랑 온수가 그냥 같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요걸 이제 돌리면 온수를 뺄 때도 온수 쪽으로도 냉수가 들어갑니다. 온수를 굉장히 많이 데펴놓으면 막 70도까지 올려 놓으면 요거 돌려서 한 50도, 40도까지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뭐가 좋으냐? 온수를 150리터지만 200리터급에 해당하는 온수 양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온수 조절해서 쓰면 되긴 하는데 여기서 너무 뜨거운 게 나가지 않게끔 이제 맞춰줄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부속품에 처음에 이게 뭔가 막 했는데 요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홈페이지 가서 보니까 여기 이제 동관 또는 스텐관을 직접 꽂는 건데 요게 22A짜리인데 우리나라 22A 잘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줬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 꽂고 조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는 여기는 이제 20A짜리라서 20A짜리를 15A로 바꿔주는 자재들을 아까 말씀드렸던 부품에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꺼내 보겠습니다. 에이, 저조야 절로 가 임마. 정면 보여드릴게요. 되게 멋있게 생겼죠? 이게 34kg입니다. 스펙상. 오, 가볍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놓겠습니다. 자, 저희가 자리를 잡아놨고요. 먼저 이제 전기를 봐야지 되겠죠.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이제 설명서에 보면 요게 이제 스테인레스 통입니다. 여기에 이제 전선이 연결이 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접지선이 나가면 된다고 합니다. 전기선은 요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하나, 그리고 또 하나 들어와서 여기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고요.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절대 물이 차기 전에 전기를 꽂으면 안 됩니다. 이게 히팅봉인 것 같은데 이 부분이 물이 없을 때 이제 가동을 하면 이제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물이 다 찬 다음에 온수 쪽으로 냉수가 나가는지 확인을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사전에 이제 돼지코 작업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하나 위로 들어갈라나, 들어가니까 만들어놨겠죠? 긴 쪽을 이쪽으로 이렇게 꼽기 힘들게 만들어놨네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밑에 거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봉이 약간 아래로 이렇게 히팅봉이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 있는 통이 이렇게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완전 밑바닥까지 히팅이 될 수 있도록 이제 꺾여 있다고 합니다. 요즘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꺾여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좀 선 꼽는 게 있네? 쟤도 이쁘게 다시 해야겠다. 이게 선 꼽는 게 있네요. 전선 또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자, 일단 이렇게 배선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전선 넣는 이제 길입니다. 이게 딱 안 맞네, 그지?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 자, 배선 작업은 다 됐습니다. 온수관 작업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됐다, 됐다. 자, 여러분 드디어 설치를 다 했습니다. 저희가 땅 밑에서 XL 파이프로 오고 있어서 XL 파이프로 돼 있고, 그걸 이제 주름관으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싱크대 수전으로 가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싱크대 수전 가는 T가 필요해서 하나 냉수 T가 나왔고, 쭉 냉수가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온수기로 들어갑니다. 전기 온수기 같은 경우에는 압으로 밀어주고 그 밀린 압으로 인해서 온수를 틀었을 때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이 너무 세게 걸리면 자체로 고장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3바, 보통 수도가 3바 정도 됩니다. 3바 세팅되어 있는 압력 감소, 이게 뭐였더라? 감압기를 이제 설치를 해줬습니다. 이거 서비스로 줍니다. 보통 사면 온수가 이렇게 나와서 원래 설치했던 온수관 쪽으로 들어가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게 조금 이걸 잘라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길어서 할 수 있나? 아니다. 진짜 잘 되는지 보고 잘 되면 내일 하겠습니다. 설명서에도 이제 있는데 온수가 다 차기 전까지 전기를 넣으면 안 됩니다. 전기를 꼽지 않고 이제 이 안에 물을 가득 채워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펌프를 다시 가동시키고 밸브를 풀어줍니다. 이제 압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이제 저희 집 안에서 온수를 틀어 놓으면 이제 온수가 지금 안 나올 겁니다. 이 안에 공기만 나오겠죠. 공기가 다 빠질 때까지 온수 틀어 놓고 온수 쪽에서 이제 냉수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물을 잠그고 전원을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도 한번 봐야 되겠죠? 자, 일단 물을 온수 켜놓을게.
자, 이제 물이 다 차서 이제 온수를 켜면 이 안에 있는 물이 나오는 걸 확인했습니다. 흔들어 보면 묵직합니다. 이제 온수기에 전기를 넣어주면 되는데, 이게 둘이 합쳐서 토탈 4000W를 사용합니다. 이 콘센트 하나가 16A짜리이기 때문에 하나에 두 개 다 꽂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콘센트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꽂아 주겠습니다. 전기를 올려 보겠습니다. 차단기가 떨어지지 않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끄고 조립을 다시 해놓겠습니다. 그럼 안 돼. 집에 가면 따뜻한 물 안 나오겠지? 온수기를 켜고 갈까? 헤이 구글, 온수기 켜줘.
네, 알겠습니다. 온수기의 전원을 켭니다.
헤이 구글, 온수기 부스터 켜줘.
네, 온수기 부스터의 전원을 켭니다.
Thank you. 추워. 뜨시다, 뜨시다. 자, 이게 다 완성된 모습이고요. 전에 이제 설치 영상에서 안 보였던 건데, 스테인레스가 이제 팽창에 좀 취약하다 보니까 압력 밸브가 달려 있습니다. 처음에 이거 설치 안 뭔지 몰라 설치 안 했더니 물을 이제 사용하면 얘가 팽창하면서 이제 압이 차서 일로 물이 콱콱콱 뿜습니다. 그래가지고 물이 많이 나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 호스로 달아줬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원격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콘센트를 달아줬는데, 요즘 거는 굉장히 잘 돼서 그냥 구글과 연동도 굉장히 편합니다. 저희 온수기는 이제 갈봉이 두 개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밑에 거 온수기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요거는 이제 상단 부분이고요. 온수기 부스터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헤이 구글, 온수기 부스터 켜줘.
네, 온수기 부스터의 전원을 켭니다.
헤이 구글, 온수기 부스터 꺼줘.
알겠습니다. 온수기 부스터의 전원을 끕니다.
와, 여러분 세상 정말 좋아졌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정말 쉽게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온수기를 셀프로 교체해 보았습니다. 공구값 같은 게 좀 들긴 했는데 사람 불러 설치하는 것보단 이제 많이 저렴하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남는 게 공구가 남죠. 여러분도 시행착오 한 번 정도만 겪으면 정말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기회가 된다면 직접 DIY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